오른 우리 이현우 씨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설국열차의 응원을 해주시기 위해 네.
멋진 배우시죠?
설국열차 월드 프리미어 레드카펫 2부 행사 함께하고 계십니다. 2부 씨가 또 이곳에 와주셨네요.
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
네, 영화 설국열차를 응원하기 위해 정려원 씨.
이렇게 성대한 잔치에 제가 초대받은 것 같아서 너무 영광이고요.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봉준호 감독님, 송강호 선배님, 고아성 씨 화이팅!
네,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
아름다우십니다.
배우분들답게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계속해서 화면에 지금 한예슬 씨의 모습이 보이네요. 아, 한예슬 씨 아름답습니다. 야, 이 미니 원피스가 레드카펫과 정말 잘 어울리네요. 네, 역시 패셔니스타답습니다.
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. 기대가 굉장히 많이 돼요.
알겠습니다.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고요.
자, 김수현 씨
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와, 팬분들의 함성이 소위 말해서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 예. 이재응 씨의 포토타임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김수현 씨가 이제 이곳에
입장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자, 화면에는 지금 남규리 씨죠?
밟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예, 남규리 씨.
아, 예. 아, 이렇게 길 줄이야. 예. <laughs>
수지 씨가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씨의 모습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. 와우, 이병헌 씨가 이곳에 오셨네요. 여러분들의 환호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김지훈 씨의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병헌 씨께서 네.
그래서 이제 입장을 하실 것 같습니다. 바쁜 스케줄에도 또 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오신 것 같은데 잠시 또 무대 위에서 이병헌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도 멋있고 또 헐리우드에서도 대한민국 배우가 이렇게까지 많은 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을 직접 몸소 보여주신 네, 한국 나날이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우리의 배우 이병헌 씨의 모습 만나보고 계십니다.